아, 오늘은 이제 어, 퓨전 어, 저거죠? 이제 저번 시간하고 똑같이 어, 똑같이 만들 거예요. 별거 없고 어, 지금 어, <laughs> 딴 거 사오려고 했는데 그게 없어요. 천 원짜리 이 Woo Dong 라면이 있거든요. 그게, 그게 없더라고요. 하필 오늘 가는데 그게 없네요. 그걸 먹고 싶어서 그냥 Woo Dong을 좋아해요. Woo Dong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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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랄까 가끔 먹는다고 할까? 가끔 먹어요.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고 좋아하는 건 해물이죠. 해물 같은 거 좋아하는데 비싸잖아요. 비싸니까 어, 대충 이거 샀는데 음, 어떻게 먹을 거냐면 어, 이걸 넣고 어, 이 스프를 넣을 거예요. 예, 스프가 약간 부족할 수도 있는데 어, 어차피 김치랑 같이 넣어서 식초 약간 넣고 이제 만들어서 먹을 거니까 음, 대충 부족해도 상관없죠. 왜냐면 짜니까. 이 자체가 짜거든요. 짜기 때문에 면 두 개를 넣어도 충분해요. 싱겁게 먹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 먹을 건데 어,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다 넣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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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고 만들면 되죠. 근데 음, 이거는 아무래도 면이 어, 라면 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컵라면 면이니까 이제 마지, 마지막에 이제 넣어야겠죠. 그래서 대충 반송 때려치고 저번에 만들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말고 다른 해물 그거였죠? 근데 그거가 너무 <laughs> 맛있어서 다시 한번 해먹는 거네요. 음, 면, 어, 컵라면 면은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laughs> 그냥 부셔 먹어도 맛있고. 그래서 음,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냐. 다 된 상태에서 넣는 건가 본데요? 맞나? 음, 그냥 뜨거운 물에 넣는 건가? 잘 모르겠네. 아무튼 그냥 끓이면서 넣으면 되겠죠? 설마 <laughs> 다 이제 끓인 다음에 이제 퉁퉁 부른 다음에 하면 넣는. 이거를 이제 냄비에다가 이제 끓여서 이제 어 이거랑 이거랑 같이 넣고 끓이, 끓여서 이제 식초를 넣어야겠죠? 식초하고 김치 약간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맛있겠죠? 그래서 이제 끓이는 장면은 생략하고 <laughs> 귀차니즘이잖아요. 또, 또 끓이는 장면 귀찮으니까 먹방 장면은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멈춰놓고 어, 짜자잔 <laughs> 완성됐는데 아, 좀 오버했어요. 어, 아주 좀 팅팅 부른 라면이 됐는데 Woo Dong이 됐는데 맛있어 보이질 않아요. <laughs> 처음에 성공했는데 음, 언제나 그렇듯이 어, 성공과 실패가 항상 겹치죠. 언제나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어, 조금 더 끓였는데, 어, 그 뭐지? 그 시장에서 파는 Woo Dong은, 아, 그러니까 뭐지? 우동집에 가서 파는 Woo Dong은 대부분 이렇게 뚱뚱하죠? 맛이 없어요. 맛이 없는데 과연 이 Woo Dong도 이렇게 맛이 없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렸듯이, 어, 뜨거운 거를 잘 못 먹어요. 바로 못 먹기 때문에 좀 식혀야 되는데 유튜브니까 어쩔 수가 없죠. 좀 식혀 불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일단은, 어, 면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면이 맛있으면 국물을 먹죠. 어, 그럴 수도 있고 면이 맛이 없는데 국물 먹을 수 있고, 음, 색깔을 봐서는 맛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실패, 완전히 실패한 것 같은데 일단 김치를, 어, 몇 개를 넣었어요. 이게 김치 국물 넣은 건 아니고 이런 김치에다가 그냥 넣은 거고, 음, 식초는 몇 방울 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먹으면 되는데 말하는 동안 이제 조금 식었겠죠. 음, 음, 괜찮네. 요즘은 이게 면을 좀 잘 만들어요. 예전에는 진짜 똥처럼 만들었는데, 음, 불어도 괜찮네요. 불어도 먹을 정도는 되네요. 약간 아무래도 컵라면, 어, 전용이기 때문에 스프가 컵라면에 최적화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음, 열에 약한 거죠. 알기 쉽게. 컵라면은 열이 몇 도까지 올라가냐면 그 뭐지? 컵라면은 열이, 어, 칠십 도, 육십, 구십 도까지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백 도까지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그 온도에 따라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계산하고 만들어요. 이제 과학자처럼 이제 이거 만드시는 분들이. 그래서 약간 오버하니까 약간 그 컵라면 맛이 살짝 뭐랄까 컵라면에서 나는 맛이 그 전용 맛이 이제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죠. 결론은 해물탕 스프 그 액상이 맛있었나 봐요. <laughs> 그래도 면발이, 면발이 워낙 좋기 때문에, Woo Dong 면발이기 때문에 그래도 입에 착착 감기는 하네요. 그러니까 일단 스프는 지금 스프 하나를 넣었으니까 얼마나 부족하겠어요. 그쵸? 이 하나 반 정도 들어야 되는데, 근데 면발이 괜찮으니까 그냥, <laughs> 그냥 입으로 넘어가긴 넘어가는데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 그런 맛이죠. 이제 국물 한번, 언제나 그렇듯이 이제 라면에는 국물이죠. 국물을 먹어보지 않고서는 어, 논하지 마라. 어, 그런 얘기가 있죠. 김치를 넣어서 약간 맛이 버렸을 수도 있어요. 김치가 약간 텁텁한 맛을 내죠. 김치는 열을 가하면 맛이 없어져요. 아예 고춧가루 약간만 진했으면 딱이었는데 싱겁죠, 확실히. 하지만 싱겁게 먹어야 된다는 거. 근데 너무 싱거워. <laughs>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이제 실패예요. 실패인데 그냥 다 유튜브는 그런 재미로 보죠. 실패도 이제 실패의 재미로 보고, 제가 뭔 짓을 하나, 저 미친 짓을 하나, 뭐 그런 재미도 있고. 아, 더워서 선풍기를, 어, 땡겨놓고 먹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더운데, 어, Woo Dong을 왜 먹냐 하는데 <clears throat> 이열치열이 아니라, 어, 냉면을 먹고 싶을 때가 있고 Woo Dong을 먹고 싶을 때가 있죠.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아이고. 옆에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이제 쓰기가 불편해요. <laughs> 뭐, 어, 유튜브 보면 막 굉장히 많이 먹는 분이 있는데 전 많이는 못 먹어요. 막 이렇게 막 다섯 개, 막 여섯 개 그렇게 못 먹고 딱 하나, 두 개 정도? 누구나 그러잖아요. 미식가 분은 진짜 맛없다고 할 것 같아요. 하지만 배고픈 자에게는 맛이 없는 게 없죠. <clears throat> 음, 지금 녹화하는 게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미 Woo Dong을 녹음했기 때문에 더군다나 오늘 실패했잖아요. 그러니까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딱 먹고서는 생각하는데, 아, 이번 영상은 진짜, 응? 별로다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제 약간 물을 졸인 거는, 그러니까 약간 있었는데 졸이는 이유는 아무래도 스프가 작, 작다 보니까 그 물 그냥 한강대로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약간 줄였는데, 예, 그래도 약간 면이 불긴 했는데도 잘한 선택 같아요. 아이고, 역시.
음, 씹을 때도 양쪽으로 이 치아가 이렇게 있으면 양쪽으로 씹어야 되는데 이게 한쪽으로만 씹게 돼요. 왜 그러냐면 충치가 생겨. 그럼 오른쪽에 충치가 생기면 오른쪽 안 씹게 되죠. 잘 끼거나 사랑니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염증이 있는데 치료를 안 해. 치과에 가서. 그쵸? 그럼 왼쪽으로만 씹게 되면 얼굴이 비틀어진다고 하대요. 어? 인기가 떨어지죠? 저희는 인기로 먹고 살잖아요. 그쵸? 근데 인기가 떨어져요. 그래서 어, 충치 같은 거 있으면 잘 치료를 하고, 그래서 양쪽으로 씹을 수 있게 해야 된다고 하네요. 저도 몰라서. 이게 무슨 맛이냐면 진짜 진짜 저렴한 맛이에요. <laughs> 아무것도 없을 때, 음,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어, 왜 김치 넣어서 이제 그 뭐냐 김치를 넣어서 라면을 먹, 먹는 게 있잖아요. 왜 저희가 이제 진짜 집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김치밖에 없어. 근데 다시다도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만들어 먹잖아요. 그런 맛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실패의 요인은 어, 컵라면을 응용해볼까 했던 생각에 되게 짧았던 것 같아요. 그냥 아무리 저렴한 라면이라도 라면을 갖고 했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맛은 성공했어요. 뭐 이렇게 저렴한 맛을 먹고 싶었거든요. 이런, 이런 걸 먹고 싶을 때가 또 있어요. 그 뭐지, 저렴한 맛. 그냥 뭐지? 길거리 음식 같은, 길거리 음식인데도 어, 그런 거야. 아줌마가 잘 못했어, 요리를. 어? 애 키우고 막, 어? 가난한, 어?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음식도 제대로 못하셔. 그쵸? 문 닫을 수 있는 가게, 그런 가게 있잖아요. 가보면 요리가 맛이 없어. 그쵸? 사람도 많이 없고.
야, 아줌마 막, 어, 그만두신대. <laughs> 요리를 막 그만두신대. 그쵸? 그런 데서 이제 먹어보면 맛이 또 기억에 남아. 아줌마도 생각나고, 그쵸? 측은하기도 하고. 우리네 삶이 다 그러잖아요. 다 똑같아요. 다 가난하고 못 살고 또 미워하고 또 미워하는 사람 있어 꼭. 응? 복수하려고 하고, 그쵸? 또 이, 사연이 다 있고 한 사람, 아이고, 한 사람은 한 사람 사연만 듣고, 응? 이 사람은 저 사람 사연만 듣고 화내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하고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그러죠? 우선 이것 좀 닦고. 닦았네요. 별거 없죠? 이제 마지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알고 보면 내가 나쁜 놈인데, 그쵸? 다 자기가 나쁜 사람이야, 알고 보면. 근데 돌아서 돌아서 가면 자기가 나쁜 사람인데 딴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고 하죠? 사람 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러고 딴 사람도 그렇고.
아, 음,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뚜껑을 덮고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동영상을 끝내면 되겠죠? <laughs> 입가심으로 어, 따는 방법을 올렸었는데 이렇게 어, 손톱으로 이제 미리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누르면서 위로 딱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누르면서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잡아 당기면 이 같이 딸려와서 안 되죠? 이렇게 국물이 항상 많아요. <laughs> 항상 이렇게 넘쳐. 젤리. 싸구려 젤리예요. 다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어휴, 많이 먹었네요. 시간이 많이 됐네. 천천히 먹어서 별거 없네요. 이상 끝.